안녕하세요. 2025년 9월 3일 기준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태웅로직스 주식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태웅로직스는 북극 항로개발 관련주로 부각되어다가 하락세 이후 최근 자사주 소각 이슈로 영향받아 강하게 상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럼 태웅로직스 입력하고 분석 시작을 누른 후 잠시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고 사이트 주소는 영상 왼쪽 하단 프로필을 누르면 나옵니다. 태웅로직스는 적정 수준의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최근 수익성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북극 항로개발 이슈가 아직 남아있는 만큼 추가 상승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현재 기준 목표가는 3,600원, 손절가는 3,100원으로 분석됩니다.